매번 똑같은 차량들이 지겹습니까? 신규 차량 쿠페 RB로 적들의 앞길을 가로막고 싶습니까? 150km의 속도로 적들을 제압한다. 신규 차량 쿠페 RB가 있습니다.
쿠페RB.
맨날 똑같은 차량들이 지겹다고요? 엄청난 속도의 쿠페 RB로 적들의 눈 앞이 깜깜하게 만들어주고 싶다고요? 이 쿠페 RB는 빈티지 스타일의 2인승 스포츠카로 무려 150km의 최고 속도를 자랑하여 적들이 타고 다니는 차량들을 따돌리며 새 차를 뽑았다고 한껏 자랑할 수 있을 깁니다. 차량의 이름인 쿠페의 뜻이 뭡니까? 주로 두 개의 문이 달린 2인승의 세단형 승용차를 일컫는 말인데, 멋들어지는 스포츠카인 쿠페 RB로 여자친구를 옆에 태우고 데이트를 한다면 앞에 놓인 우리의 꽃길을 보며 장창한 미래를 같이 설계하여 좋은 인연으로 더욱 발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겁니다.
차 세워줘. 나 내릴래. 차 세워줘. 저 패버리기 전에 차 세워.
응? 예. 우리 쿠페 RB는 4개의 바퀴 중 2개의 뒷바퀴에만 동력이 전달되는 후륜구동 차량인데, 뒷바퀴가 걸려 요지부동 차량이 움직이지 않을 때는 커플 운동을 한다는 느낌으로 여자친구와 차량을 밀어 함께 위기를 극복해 나가며 서로 간의 사이를 좀 더 돈독하게 해주는 시너지 효과도 함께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
저 패버리기 전에 밀어.
배틀그라운드에서 가장 빠른 이동수단은 오토바이인데, 오토바이를 제외하고 차량 중에서 가장 빠른 우리 쿠페 RB로 초반 가속에서부터 엄청난 속력을 뽐내며 적들을 추월해보이소. 추월당한 적들은 우리 쿠페 RB의 뒷꽁무니만 쳐다보며 뭔가 비웃는 것 같은 기분 나쁜 상황까지 느끼게 해줄 수 있을 깁니다. 그것뿐이겠습니까? 뒷번호판의 나사를 하나 풀어 떨어질 듯 말 듯하는 번호판의 모습을 보는 적들은 운전은 물론 총도 제대로 못쓰는 나사가 하나 빠진 모습까지 만들어줄 수 있다 아닙니까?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쿠페 RB로 나사가 빠진 적들을 두드러 패러 한번 가봐야겠죠잉? 지금 차도 안 나와. 어? 뭔 저주에 걸린 것 마냥 쿠페 RB를 팔아보겠다고 하는 순간부터 차량도 안 나와. 그리고 꼭 이럴 때만 자기장 좋아. 난 심지어 차를 구해서 어딜 돌아다닐래 그랬어. 오늘 영상 찍으려고. 차가 여기 이 라인에 지금 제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걸어가는데 이게 차가 한 대도 안 나오는데 이게 말이 되습니까? 이거 진짜. Give money, thank you. Oh, hello, Mr. Poker, thank you. Oh, holy. I found coupe RB. 아. 자, 가봅시다. 저기도 쿠페가 있네? 너 뭐해? 아이고, 살인을 저지른 나머지 충격에 휩싸여 아무것도 못하고 가만히 서있는 그런 착한 친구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 쿠페 RB로, 쿠페 RB가 뭐 귀신이었습니다. <laughs> 귀신이었습니다. <laughs> 귀신이야, 진짜 귀신이야. 아, 진짜 귀신이야. 잠깐만. 아니, 얘는 왜 죽일 수가 있고 나는 못 죽여? 어디 있어? 저 바로 잡으러 갑시다 그냥. 너 딱 두고 봐. 이제 간다 나 바로. 이게 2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3번 4번 좌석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2번 자리로 바꾸고 바로 잡아주고. 그 왜 건드려가지고 임마. 나 귀신이랑 유튜브 각 좀 뽑자. 아니 저 유튜브 각 열심히 뽑고 있는데 그거를 죽여. 역시 배그 공포게임 귀신까지 덜덜. 어? 아니 이거는 좀 그러나? 이게 <laughs> 어쨌든 보여드려야 할 부분이긴 해요. 차량 자체가 뒤에 후륜 차량입니다. 이게 뒷바퀴가 떠버리는 순간 가지 않는 그런 마력의 차. 뒷바퀴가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다면 이렇게 살짝 뒤로 빼주면 되는군요. 안에 실내를 한번 봐볼까요? 룸미러와 한 개, 사이드 미러는 다소 antique한 느낌의 사각형. 차량의 대시보드 같은 경우도 우드로 돼 있는 그런 약간 내추럴한 모습의 연출이 돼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올드 카의 느낌이군요. 갑시다.
창문 여는 것도 돌려서 열 것 같네요.
오, 맞아요, 맞아. 창문 여는 것도 우리 옛날 그런 방식, 자동이 아닌 수동으로 이제 돌려가지고 삐꾸 삐꾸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제 창문을 여는 그런 방식의 차량입니다. 생각해보니까 저는 PC8C를 들고 있습니다. 붙어 붙어 PC8C를 들고, 아!
도르메무.
캐비지 캐비지. 아, 오오오오, 바로 나왔어, 바로 나왔어. 근데 경쟁 상대가 있는데 이 친구가 상당히 더 빨라 보이네요. 그러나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1번 좌석을 뺏는 사람이 이 차를 쟁취할 수 있는 겁니다. <laughs> 납치당했어. <laughs> 뭐? 난 이 차를 절대 뺏길 수 없네. 절대 못 주지. 안 줘, 안 줘. 좀 약간 나름 친절을 베푼 것 같은데요. 저는 이 차를 포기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이 차가 없다면 죽음을 선택하겠습니다. 눈치 싸움이 필요합니다. 눈치 싸움. F도 사람 많이 없겠다. <laughs> 아이, 고맙다. 아유, 난 차가 목적이었지 뭐 네가 네 목숨이 필요한 건 아니었어. 고맙다. 복 받을 거야. 자, 이렇게 쿠페 RB를 구하게 됐습니다. <laughs> 어때요? 참 쉽죠? 조금 나가봅시다. 아, 여기 가서 파밍합시다.
Hello,
그렇지. 아유, 섭섭할 뻔했잖아. 이거 어떻게 구했는데? 저 같은 경우 운전을 조금 이렇게 케어하게 하는 입장으로서 상당히 조금 무섭습니다. 와, 근데 진짜 빠르다. 근데 커브가 안 좋네. 커브가 안 좋아요, 여러분. 어?
hello,
야야야야야! 야!
it's me.
그래서 해놨습니다. 구입이구이 2,000원 감사합니다. 나 죽더라도 이 차는 가져가야겠어. 잠깐만 임마, 형 바쁘다. 자, 여기에서 내려가면서 따! 아니, 할 수 있어. 너 어떻게 구한 차인데 이씨. 너 근데 더 진짜 못 쏜다. 아! <laughs> 죽더라도 저는 이 차를 가져가야겠습니다. 야! 어? 자, 저기에서 멀리서 한번 와서 한번 박아버립시다. 간다. 제발, 제발 뒤집어져. 제발, 제발.
안전벨트 매야지. 도르메무. 저기 저 쿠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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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쿠페. 적들 잡으러 가보이시다. 온다 온다 온다. 가자. 미라도 타고 가봐. 지금 미라도보다 쿠페 RB가 훨씬 빠르거든요. 저거 따라잡는 거 일도 아닙니다. 아, 근데 제가 알기로 얘가 훨씬 더 빠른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이렇게 거리가 안 좁혀져 있죠? 기름이 없는데 점점. 야, 이제 그만 좀 멈춰주라. 어?
Hello, hello,
어? 어? 어?
it's me.
어! 한 바퀴 더. 이럴 땐 차라리 한 바퀴 더. 그렇지, 됐어. 나는 무조건 권총으로 너를 죽일 것이다. 기름이 없어. 기름 없잖아 임마. 나 여기까지 왔는데 나 아직 저기 있는 걸로 알겠지? <laughs> 마체테로 저기 후두부를 가격한 후에 P191로 마무리를 하다며 아주 완벽한 계획이 아니겠습니까? 통통통통. 기름통 하나 있겠지? 기름통 하나 먹고 출발합시다. 마중 저 친구를 그냥 패러 가봅시다. 잠깐만. 고라니 안... 야. 차 터진다. 차 터진다! 어? 탈 것으로. 아니, 저 이거 어떻게 근데 저에게 킬이. 저 친구의 시점을 한번 봅시다. 고라니를 여기서 이상한 토끼 점프로 피했고 쿠페를 훔신 두들겨 팬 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laughs> 기왕마 이렇게 된 건 뭐 치킨까지 먹어봅시다.
어림없는 소리.
구독 안 누르고 뭐 해요? 거기 당신 말이에요. 좋아요도 줘볼까요? 따봉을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 알림 설정 했다고요. 아, 이미 구독자시군요. 룰루랄라 룰루랄라.